자, 사과 여덟 개 오천 원씩. 자, 사과 여덟 개 오천 원씩.
네, 꿀사과 여덟 개.
사과 여덟 개 오천 원씩. 사과 여덟 개 오천 원씩.
자, 잠깐만요. 여덟 개씩 드립니다.
사과 여덟 개 오천 원씩.
잠깐만, 맛없으면 공짜로 드려요, 엄마. 자, 여덟 개. 자, 엄마, 잠깐만, 맛없으면 공짜로.
사과 여덟 개.
잠깐만, 이거 맛없으면 공짜 드립니다.
자, 여덟 개입니다.
자, 여덟 개 오천.
잠깐만, 이거 맛없으면 공짜, 엄마.
이거.
공짜.
자, 여덟 개입니다.
꿀사과 여덟 개씩, 여덟 개씩.
자, 맛보시고 여덟 개씩.
자, 여덟 개 오천 드립니다.
자, 여덟 개씩, 여덟 개씩.
자, 여덟 개씩.
자, 여덟 개 오천 원씩, 여덟 개 오천 원씩.
이거 어디 사과예요?
이거요? 문경사과요. 문경사과.
달아요?
자, 잠깐만, 여덟 개입니다.
어, 맛없으면 공짜래.
맛있어요?
자, 맛없으면 공짜로 드립니다, 엄마. 잠깐만, 이거 잘 나갑니다.
자, 꿀사과 여덟 개씩.
자, 여덟 개.
여덟 개. 자, 여덟 개 오천 드립니다.
자, 오늘 사과 대방출 여덟 개.
자, 여덟 개.
자, 잠깐만, 여덟 개씩.
자, 사과 여덟 개씩.
자, 사과 여덟 개씩. 이거 열 개.
자, 여덟 개 오천 드립니다.
열 개 삼천 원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잘 나간다, 엄마. 여덟.